강남4구 주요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반경 500m를 원으로 표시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강동구 둔촌동에 있는 올림픽파크 포레온 둔촌주공 아파트입니다. 올림픽공원까지 500m 거리이며 더블 역세권의 초역세권입니다. 분양을 13억 원 정도에 했었는데 현재는 매매가 22억에 나와 있습니다. 9억가량 올랐습니다. 전세는 7억입니다. 송파구 가락동의 헬리오시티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2억 5천만 원입니다. 실거래 최고가를 최근에 갱신했는데 24억 5천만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2018년 말에 입주를 했는데 그때 당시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14억, 15억 원 정도의 매물이 있었는데 9억가량이 올랐습니다. 위치를 보겠습니다. 8호선 송파역 초역세권이며 위로는 석촌역까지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락시장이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송파구 잠실 엘스 아파트 보겠습니다. 잠실대교를 바라보고 있으며 현재 매매가액은 네이버 매물 중간층이 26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7,800만원 수준이며 실거래가 최고를 최근에 갱신하였는데 27억 3천만원을 기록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21년 고점 당시에 27억 원을 기록을 하였는데 그 전고점을 최근에 갱신을 하였습니다. 위에 3개 아파트의 시세 요약본입니다. 강남구 대치동의 은마아파트 보겠습니다. 네이버 매물 28억 7천만원부터 시작합니다. 평당 8,200만원 수준이며 이 아파트도 현재 실거래가 최고가를 기록하였습니다. 29억 4,800만원. 위치를 보겠습니다. 3호선 대치역 초역세권입니다.
강남구 두 번째 아파트는 은마아파트에서 남동쪽으로 800m 떨어진 DH자이 개포 아파트입니다. 수인분당선과 3호선 대청역 초역세권의 더블역세권입니다. 그리고 500m 거리에 삼성 서울병원이 있습니다. 입주를 21년도에 했기 때문에 만 3년 된 아파트이며 현재 네이버 매물 중간층이 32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9,800만원 정도 하고요. 실거래가 최고가는 32억 5천만원을 기록하였습니다. 강남구의 마지막 아파트는 압구정동의 현대아파트입니다. 네이버 매물 48억 원부터 시작하며 평당 1억 3,700만원입니다. 최근에 실거래가를 최고가 갱신하였는데 50억 5천만원입니다. 평당 1억 4,500만원입니다. 압구정 현대아파트의 위치를 보겠습니다. 3호선 압구정역 초역세권이며 북쪽으로는 동호대교와 한남대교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남쪽으로 500m 걸어 내려오면 가로수길이 있습니다. 강남구 세계 아파트의 시세 요약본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초구 아파트 두 개 보겠습니다. 반포동에 있는 반포자이 네이버 매물 중간층이 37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1억 500만원 수준이며 최근에 실거래가 최고가 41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평당 1억 1,600만원. 위치를 보겠습니다. 황금 노선인 7호선과 9호선 반포역 사평역 초역세권이며 3호선 고속터미널역이 있습니다. 트리플 역세권에 고속터미널까지 있습니다. 고속터미널역에는 신세계백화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파트는 서초구 반포동에 있는 아크로 리버파크입니다. 시세를 보겠습니다. 네이버 매물 중간층 이상이 43억 원부터 시작합니다. 평당 1억 3천만원 수준이며 최근에 실거래가 최고가를 기록하였는데 54억 8천만원입니다. 평당 1억 6,400만원. 그리고 최근에 50억 넘는 실거래가 3건이나 있습니다. 서초구 아파트의 시세 요약본입니다.